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원미동에 있는 신축 3룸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두 개 동으로 한 동에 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도 1층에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100% 가능한 현장입니다. 위치도 소사역에서 도보로 가능하기 때문에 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인데요. 무려 가격이 2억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2억 원대로 만나보실 수도 있으시면서 심지어 무입주까지도 가능한 현장이고요. 내 신용점수에 약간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현재 잔여 세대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부터 집산나랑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출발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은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3100 정도 나오고요. 아트월 길이감 좋습니다. TV랑 소파 배치 가능하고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4인 소파까지도 무난하게 배치 가능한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앞쪽으로 샤시창 크게 있어요. 막힘이 전혀 없는 세대이기 때문에 낮 시간에 채광이 정말 좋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고 영상 찍는 시간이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채광 확인 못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위에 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등은 LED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반적으로 헤링본 모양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쪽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서 보시면 깔끔한 주방 모습 보이고요. 앞쪽으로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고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환기창 잘 나져 있고요. 상하부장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들어가 있네요. 옆쪽으로 보시면 냉장고랑 냉동고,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이쁜 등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밑에 쪽으로 식탁 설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방 쪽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사이즈 너무 잘 빠졌어요. 크기도 잘 빠졌고요. 11자 정도 나오는 안방 사이즈고요. 옆쪽에 보시면 창 크게 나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부부욕실 쪽 보시면 환기창 잘 들어가 있어요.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부부욕실 사이즈고요. 수납 공간이 이 위쪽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실용적으로 인테리어 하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창 크게 나져 있고요. 공간도 너무 작지 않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도 두 번째 방이랑 동일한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다용도실 같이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용도실로 나가보시면 창 크게 나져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고서도 이쪽에서 물 사용하시는 거 사용하시기 수월하게 잘 짜여져 있네요. 이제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나왔습니다. 다른 어느 곳보다도 사이즈는 정말 잘 빠진 메인 욕실이고요. 수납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조명 거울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기랑 젠다이 선반까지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이 옆쪽으로 전실 공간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신발장 3칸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전신 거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모 단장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는 일괄 소등 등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우선 지금 가격대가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집이 많이 큰 집은 아니지만 딱 들어왔을 때 wood and white 톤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따뜻한 느낌의 집이고요. 편안한 느낌의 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 착하고요. 심지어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내 집 장만하시고 싶으신데 실입주금 조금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 신용에 조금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산나 다음 영상에서는 더 예쁘고 저렴하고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